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. 자고 일어나면 여러분들한테 이 아리가 어떻게 바뀌어 있는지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다름이 아니고 오늘 제가 마술을 보여드릴까 합니다. 이렇게 밤이 되면 아리가 제 팔 밑에서 이렇게 잠을 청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아리와 함께 저는 밤에 잠이 드는데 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. 자고 일어나면 여러분들한테 이 아리가 어떻게 바뀌어 있는지 <laughs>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리야, 잘 자. 응? 아침에 봬요. 짠, 여러분. <laughs> 신기하지 않습니까? 아침이 되면 <laughs> 아리는 어디로 사라지고 리랑이로 바뀌어 있어요. 이게 벌써 며칠째입니다. <laughs> 얘네 도대체 새벽에 뭐 하는 거야? 왜 리랑이로 바뀌어 있냐고. 나 이게 너무 신기해. <laughs> 아리가 뭐 양보해주나? 아리, 리랑아, 너희 밤에 무슨 이야기하고 바꾸는 거야? 자리를? 응? 그르랑 그르랑 하는 거야 지금? 일로와. 아, 아. 물지마 이 새끼 아침부터. <laughs> 너 왜 이렇게 앞발을 항상 꼭 잡고 있냐? 아니, 아니, 내 앞발이 아니고 내 손, 손. 아침에 정신이 없어서 그래요. 놔둬. 아, 아파, 물지 마. 아파.
아빠. 아우.